지금 근무하는 곳이다.
다양하게 응용하는 유동골뱅이 레시피. 유동골뱅이 통조림을 활용해서 맛있게 먹어볼까 합니다. 껍질을 솔솔솔 까요. 편스토랑 골뱅이 에스카르고. 마늘과 올리브유를 볶아요. 버터를 넣고 바질과 마늘을 섞어요. 후추도 추가합니다. 빵가루를 위에 식빵을 구워요. 유동골뱅이를 올리브유에 볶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먹는 에스카르고의 맛. 정말 맛있습니다. 짜장라면과 유동골뱅이. 면을 삶아주고 유동골뱅이 뜯어주고 자기 간식인 줄 알고 오는 고양이들 조심하세요. 짜장라면을 예쁘게 붓고 먹을 만큼 투하하면 됩니다. 저는 트러플을 넣어서 트러플 골뱅이 짜장라면으로 먹어봤습니다. 맛있게 즐겨보세요. 유동골뱅이 비빔면. 가스불 올리고 비빔면 위에 취향껏 골뱅이랑 토핑하세요. 골뱅이랑 비빔면은 최고입니다. 최고. 계란 입힌 김밥과 무친 골뱅이도 맛있어요.
골뱅이 토핑 파스타. 쫄깃쫄깃 에스카르고 못지않은 골뱅이. 쫄깃한 골뱅이와 토마토 소스가 은근 잘 어울립니다. 편스토랑 마늘버터 골뱅이 레시피. 콘을 준비하고요. 버터, 양파, 고추, 유동골뱅이. 저는 마늘 대신 마늘 올리브를 사용합니다. 1인분으로 먹기 좋은 유동골뱅이. 양파와 고추 넣고 볶아요. 마침 저녁 9시에 요리했으니까 야식 술안주로 먹었습니다. 맥주랑 먹으니까 꿀맛이에요. 순삭.